사상이나 그 사람 직업군이 아니면 직업이었던 실제 직업이 아니었던 것이고 실제 소속된 것이 아니었잖아요. 그러면 아무거나 강요를 하시면 안 돼요. 그게 왜 안 되는지 아세요? 지금 택배부들이 시위를 합니다. 시위를 하면 제가 택배부 시위에 가서 왜 시위를 하죠? 우리 집안에 택배부가 누군데? 없어요. 없다고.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어요? 가령 나라 사랑이라고 하더라도 제가 국가 유공자 집안의 손녀로서 또 그리고 이제 할머니가 순흥안씨입니다. 안중근 할 때 이제 순흥안씨 영주. 그러면 이제 그 부분엔 제가 알아보고 그렇게 할 의무가 있습니다. 의무도 있고 소속이 있어요. 근데 가만히 있다가 나라사랑 택배부 시위에 나한테 왜 가자 그래요? 말이 돼요? 내가 택배부 시위하는데 그거 왜 가요? 직업을 가졌더라도 일상을 살다 보면은 상자를 드는 일은 있어. 일상 살다 보면 박스를 나르는 일은 있지만은 내가 박스를 날랐다고 해서 택배부인가요? 내가 지금 이삿짐 날랐다고 이삿짐 센터 이래요. 그건 아예 부서가 딱딱 가, 따로 돼 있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맞게끔 그 사람한테 얘기를 하고, 종교도 종교도 감정 동요는 안 돼요. 왜냐하면은 크다, 그러니까 지나치게 종교에 나는 소속되기 싫다. 그러면 거기서 그냥 끝인 거예요. 그냥 더 이상의 감정 동요라든지 그게 여러 사람이 한 사람을 그렇게 하시면 그거 어떻게 해서 자로 가나 뭐로 가나 별로 안 좋으실 겁니다.